지금 썸네일 보고 놀래서 달려온 사람 너니? 안녕, 체리체리 체리라고 해. 오늘 커버 촬영을 할 건데 있지에? 음, 뭐더라?
LOCO.
뭐 삭제할 땐 일단 삭제하더라도 오늘의 일정이었던 커버 댄스를 먼저 찍기 위해서 오늘도 아침 운동 한탕 때리고 이제 와서 씻었어. 피부를 지금 완전 쌩얼인데 스킨케어를 어떻게 하는지 너희들과 함께 어, 공유를 좀 해줬으면 좋겠어. 어, 해봤으면 해. 원래라면 세수를 하고 나오자마자 물기가 있는 상태에서 바로 바르는 게 수분이 안 날아간다고 난 어디선가 들어가지고 그랬어야 됐는데 지금 굉장히 메말라 있어. 올리브영 갔을 때 좋아 보여서 산 브링그린 soothing 토너야. 만만하게 잘 사용이 되는 것 같더라고. 화장솜에 묻혀가지고 닦아내. 피부가 예민한 편이 아니라서 그런지 웬만한 건 다 잘 맞더라고. 요거는 달바 그 승무원 미스트라고 주름 개선. 세 달 후면 스물일곱이 되거든? 주름 관리에 힘을 쓸 나이가 됐어. 스킨케어는 아깝더라도 듬뿍듬뿍 해서 착착착착착 하는 게 좋다고 한다. 어, 이 제품은 이 라노아 앰플인데 나한테 제품 협찬을 해주고 싶다 하셔가지고 이렇게 앰플을 받아봤어.
자연 유래 추출물과 발효 및 각종 기능성 성분을 함유한.
다기능, 다기능, 기능이 많아. 고농축 앰플. 이십 대가 되고 나면 어, 나의 개인적인 경험이야. 요런 주름, 너희들이 자주 쓰는 이런 인상의 주름들은 한 번에 훅 가. <laughs> 어, 이 제품을 내가 받고 나서부터는 거의 맨날 썼어. 추석 전부터 해가지고 썼으니까 한 이 주 정도 썼던 것 같아. 턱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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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는 막 발랐을 때 피부를 뭔가 덮어버려서 갑갑한 그런 크림류를 되게 안 좋아해. 근데 얘는 산뜻해. 딱 뭔가 바르는 순간 끈적끈적한 게 아니라 촉촉촉 하면서 확 흡수되는 느낌이 들어. 그래서 내가 이거는 되게 오래 잘 사용할 것 같아. 부담스럽지 않아. 스킨케어는 끝! 아, 대충 지금쯤 눈치챈 친구들도 있겠지만 이 채널을 삭제하는 건 아니야. 일단 채널을 삭제할 거야. 두 달 전쯤에 만들었던 뷰티 채널이 있어. 신체리라고. 오로지 내가 촬영부터 편집까지 자막, 효과음 전부 다 내가 맡아서 했거든? 근데 알다시피 나는 채돌이가 있잖아. 육아랑 댄스랑 숏 영상들이랑 수업이랑 내가 할 일이 정말 많아. 근데 여기에서 뷰티까지 들어가니까 하...
해봤더니 시간이 너무 안 나는 거지. 편집에 많이 투자를 해야 되니까 내 원래 일들을 좀 집중을 못하게 되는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거야. 그래서 아, 판단을 했지. 아, 이건 아니다. 넌 여기까지구나. 어, 빨래도 안 했다. 제돌이 빨래! 근데 좀 아쉽긴 하더라. 나름 정말 고심 끝에 유튜브 채널을 새로 만든 건데 중단을 해야겠다 하고 결정을 하기까지가 너무 고민이 많았어. 지금 찍는 이 Get Ready With Me 같은 것도 내가 원래 하던 일이랑 하는 김에 할 수 있고 완전 새로운 건 아니잖아? 너희도 충분히 활동을 할 수 있을 것 같단 말이지. 신체리 채널에서 시도를 했던 컨텐츠들을 댄스 채널로 가져와서 해볼까 해. 도착! 아휴. 일단 내가 어떤 옷을 들고 왔는지 너희들한테 보여줄게. 내가 개인적으로 조금 살짝 들어맞는 스타일링이 류진님이야. 어, 나 앞머리 브릿지를 하고 나오셨더라고. 류진님의 스타일링을 조금 내가 한번 따라 해봤어. 이 바지는 내가 살 빼면 반드시 입겠노라고 한 바지인데 오늘 내가 혹시나 맞을까 싶어서 집에서 입어봤거든? 맞아. 심지어 조금 남아. 섹시한 양말. 미역이 아니라 스타킹이야. 초커. 이번 스타일링이 되게 내가 원래 집에 입는, 평소에 입는 옷 스타일이 되게 많았어. 그래서 정말 다행이지 뭐니? 나시? 끈나시를 안에 입고 요 검정색 자켓. 류진님이 입은 청자켓이 이거랑 되게 비슷하더라고. 그래서 요거랑 요렇게 입을 예정이야. 일반 의상으로 갈아입고 왔어. 화장을 시작해볼까? 마음 같아서는 이 옷 코디를 했을 때 류진님 메이크업을 하고 싶지만 내가 그 화장을 해버리면 화장을 시작해보지. 참고로 정말 빠르게 화장이 지나갈 거야. 슉슉 샥샥 하면 끝나. 끝! 정말 순식간에 변신했지? 내가 답답한 걸 싫어해서. 헤어도 빨리 변신하고 올게. 모든 준비는 끝났다. 이제 우리는 계획했던 일을 하면 돼. 다 이제 삭제할 거야. 그래도 크레이지 그래빠가 한번 버스 태워줘가지고 <laughs> 원래 육백 명대였는데 팔백 명까지 늘었거든요? <laughs> 야, 이거 어떻게 지워? 아니 뭐 지워본 적 있어야지.
확실하다.
확실하나?
어?
인터넷 한번 검색해봐.
한다, 놀린다?
잠깐만. 어, 마, 맞는 거 같다, 신체리.
나?
어.
아! 아, 속상해. 신체리가 삭제돼. 어, 없어졌어. 어, 저는 그 댄스 채널에 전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
댄스나 더 뭐 이상한 거 하지 말고.
화이팅! <laughs>